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좀 자세히 파헤쳐볼 주제는요. 최근 제약업계에서 정말 뜨거운 감자죠. 일라이 릴리와 노보 노디스크, 이 두 회사 주가가 갑자기 크게 움직였는데요.
네, 맞습니다. 특히 어제 변동성이 아주 컸죠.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서 공유해주신 모틀리풀 기사나 또 노보 노디스크 관련 분석 자료들을 토대로 이 변동성의 진짜 이유가 뭔지, 어, 특히 엄청나게 크고 있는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의 경쟁 구도, 이걸 좀 명확하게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두 회사의 미래까지 한번 전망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어제 일라이 릴리 주가가 음, 거의 육 퍼센트나 빠졌어요. 근데 이게 좀 특이한 게 릴리 자체에 무슨 악재가 있었다기보다는 경쟁사인 노보노디스크 소식 때문이었다면서요?
네, 바로 그 점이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직접적인 원인은 그 노보 노디스크가 이천이십오 년 연간 실적 전망치를 어, 하향 조정한 데 있었어요.
아, 전망치를 낮췄군요.
네, 구체적으로 보면 매출 성장률 전망을 기존에 한 십삼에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봤는데 이걸 팔에서 십사 퍼센트로 낮췄고요. 영업이익 성장률도 원래는 십육에서 이십사 퍼센트였는데 이걸 십에서 십육 퍼센트로 확 내렸죠.
어, 상당히 큰 폭인데요. 이 이유가 뭐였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역시 미국 시장에서 자사의 그 비만 치료제 있잖아요. 위고비. 이 위고비 수요 증가세가 생각보다 좀 둔화되고 있다. 뭐 이런 분석이 나온 겁니다.
아하.
이 발표 하나 때문에 노보노디스크 주가가 하루 만에 뭐 이십 퍼센트 넘게 그냥 폭락을 해버렸고 이게 또 경쟁 관계에 있는 릴리 주가까지 같이 끌어내린 거죠.
야, 정말 파장이 대단했네요. 사실 뭐 이 두 회사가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정말 라이벌이잖아요. 자료들 보면 릴리는 젭바운드, 노보는 위고비. 이게 대표적인데 그럼 지금 실제 시장 상황은 누가 좀 더 앞서고 있나요?
네, 현재로만 보면 일라이 릴리가 조금 앞서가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최근 데이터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으로 미국 인크레틴 시장이라고 하죠. 이게 이제 비만하고 당뇨 치료제를 다 합친 건데 여기서 일라이 릴리, 그러니까 주력 성분 티르제파타이드 계열이 한 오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 점유율을 차지했고요.
네네.
노보노디스크의 세마글루타이드 계열은 사십육 점 일 퍼센트 정도. 그래서 릴리가 일단은 점유율에서 앞섰습니다.
오, 격차가 생각보다 좀 있네요. 그 이유는 뭘로 분석이 되나요?
그 자료들에서는 주로 두 가지를 꼽는데요. 하나는 릴리 약물의 임상 효과가 더 뛰어나다는 점. 그러니까 평균 체중 감량률을 보면 릴리약이 한 이십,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노보약은 십오 퍼센트 정도거든요.
아, 효과 차이가 꽤 나는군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릴리가 생산이나 공급망 관리에서 상대적으로 좀 더 안정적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릴리가 단순히 현재 점유율만 앞서는 게 아니라 제가 본 자료에서는 뭐 경구용 치료제라든지 아니면 삼중작용제 같은 차세대 약물 개발 파이프라인에서도 좀 더 앞서 있다, 이런 평가도 있던데요.
맞습니다. 그 오르포글리프론 같은 먹는 약 형태나 아니면 뭐 레타트루타이드처럼 세 가지 다른 방식으로 작용하는 그런 신약 후보 물질들, 이런 혁신성 면에서도 릴리가 좀 더 높은 점수를 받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이게 이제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를 더 높이는 거죠.
음. 그럼 이런 상황만 놓고 보면 노보노디스크가 좀 상당히 어려워 보이기도 하는데요. 근데 또 다른 자료들을 보면 노보노디스크가 단순히 비만 치료제 회사 그 이상이다, 저력이 있다, 이런 얘기도 많더라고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그 부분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노보노디스크는 사실 백 년 넘게 당뇨병 치료 분야를 이끌어온 뭐랄까 절대 강자거든요.
그렇죠. 원래 당뇨 쪽으로 유명했죠.
네, 지금도 전체 매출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오젬픽 같은 당뇨병 치료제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의 경쟁은 물론 치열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회사의 근간 자체가 흔들리는 상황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어허. 그리고 뭐 혈우병 치료제 같은 희귀질환 분야에서도 계속 성과를 내고 있고요. 또 재무적으로도 보면 영업이익률이 사십 퍼센트가 넘고 최근에는 이탈리아의 거의 삼조 원 규모의 생산시설 투자 계획도 발표했거든요. 이런 걸 보면 재무 건전성이나 미래 성장 동력 확보 노력도 꾸준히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투자 관점에서 보면 이게 좀 더 복잡해지네요. 주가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노보노디스크가 어쩌면 싸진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텐데요. 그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이 지금 한 십팔 배에서 이십 배 수준까지 내려왔다고 하던데 이게 과거 평균보다는 확실히 낮은 거잖아요.
네.
그럼 이게 정말 매력적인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위험 요인이 여전히 크다고 봐야 할까요?
그 밸류에이션, 그러니까 가치 평가 측면에서는 분명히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피이알이 과거 오 년 평균이 한 이십오, 이십육 배 정도 됐고 최근 고점 생각하면 훨씬 더 높았는데 그거에 비하면 많이 낮아졌죠. 그래서 일부에서는 이제 저평가 구간에 들어섰다 이런 분석도 나와요.
네, 뭐 내재 가치보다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싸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월가 분석가들의 십이 개월 목표 주가 평균치를 봐도 현재보다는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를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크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렇죠. 단기적으로는 실적 불확실성이 커졌고 또 릴리와의 경쟁은 앞으로 더 치열해질 거라는 점, 이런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이 지엘피 원 계열 치료제 시장 전체는 이천삼십 년까지 천억 달러 이상으로 엄청나게 커질 걸로 예상되거든요.
그 성장 잠재력 자체는 두 회사 모두에게 여전히 열려있다고 봐야죠. 다만 음, 현재로서는 릴리에 대한 성장 기대치가 조금 더 높은 편이긴 합니다.
네, 정리를 해보면 단기적인 충격이나 경쟁 심화 속에서도 각 회사가 가진 어떤 본연의 강점이라든지 장기적인 시장 성장성 이런 걸 다 같이 고려해야 하는 좀 복잡한 상황이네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주로 살펴본 건 이 두 회사 간의 직접적인 경쟁 구도였는데 사실 이 시장 전체를 흔들 수 있는 다른 변수들도 좀 있지 않을까요?
아, 물론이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이 두 거대 기업이 사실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생산 능력을 어떻게 더 늘릴 것인가 하는 어려움이죠.
아, 생산 이슈.
네, 그리고 또 몇 년 뒤에는 현실화될 수 있는 복제약, 제네릭 출시 가능성도 있고요. 또 계속해서 바뀌는 각국의 의료 정책이나 뭐 약값 규제 같은 것들, 이런 요인들이 앞으로 이 매력적인 시장의 판도를 어떻게 또 바꿀 수 있을까? 단순히 누가 더 좋은 약을 만드느냐, 이걸 넘어서 이런 외부적인 요인들을 함께 고민해 보시는 것도 이 분야를 이해하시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